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2026학년도 수능 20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이제 그 수능에서 등장한 이제 빈칸 추론 이제 문제인 건데, 그냥 이 수열 문제가 참 오랜만에 나오긴 했죠. 근데 예전에 이제 뭐 수학적 귀납법 우리 이제 그런 문제랑은 조금 결은 다른 일반항을 유도하는 이제 그런 문제인데 그냥 재미있게 여러분들이 풀 수 있습니다. 근데 아마 어렵게 느낀 친구들이 좀 있었는데 그게 최근에 출제가 많이 안 되다 보니까 연습을 많이 안 하긴 했죠, 사실 이제 그런 약간 그런 문제. 하지만 조건들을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읽으면서 찾아간다면 어쨌든 이 빈칸 추론 문제 같은 경우는 이 그 문제 안에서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수열의 기본 지식들 이제 그런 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 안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거기 때문에 우선 선생님하고 한번 같이 읽으면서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결해, 그냥 어떤 식으로 이 안에 있는 것들을 찾아내서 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잘 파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그 문제를 한번 읽어볼 건데 수열 A에는 첫째 항이 7인 거인 거고 뭔가 재밌죠. 여기는 1항부터 n항까지 합인 건데 갑자기 3분의 n이 등장하고 n에 관한 어떤 이제 2차식의 모양으로 되어 있는 놈이 되어 있고 그랬을 때 요 식의 값을 구해라 라는 것이 이제 이 문제의 질문이에요. 저 식의 값을 구하는 거야. 자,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자, 넘겨서 일단 너는 좀 축소를 할 거고, 사실 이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이 조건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앞에서 잘라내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해를 돕는 차원에서 잠깐 축소를 조금 하도록 할게요. 자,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 자, 첫 번째 이제 차근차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an 플러스 1은 이거 당연하죠. 왜냐면 n 플러스 1항까지 합해서 n항까지 합을 빼는 거니까는 당연한 건데 갑자기 이거 다음에 얘네가 나온 거야. 요 놈들이. 그럼 이 과정에다가 뭘 넣으라는 얘기냐면, 자, 요 놈 잘 봐. 여기 조건 무조건 활용된다 그랬죠. 1항부터 n항까지. 자, 여기 식을 보시게 되면 1항부터 n항까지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된다 라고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 그걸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식을 씁니다. 이거 a n 플러스 1은 시그마 1항부터 n 플러스 1항까지 요 놈은 이 자리가 n 플러스 1인 거니까 3분의 2 a n 플러스 1 6분의 1 n 플러스 1 마이너스 6분의 1 그 다음 얼마 n 플러스 1 플러스 10 이렇게 될 거고, 자, 다시 한번 요 놈인 거예요, 요 놈. 자, 선생님 잠깐 나 얘 쓴 거예요. 시그마 K가 1항부터 n 플러스 1항까지 AK. 그냥 여기다가 n 대신 n 플러스 1. 그러면은 시그마 K가 1항부터 n항까지 AK라는 요 놈은 3분의 2 얼마가 되는 거냐면 AN 플러스 6분의 1 n제곱 마이너스 6분의 1 n 플러스 10. 근데 이 문제에서는 그걸 빼라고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이 식을 쓰면 된다는 거야. 그래서 얘에서 얘를 빼면 A, 이건 그냥 an 플러스 1이 당연한 거고, 왜? n 플러스 1항까지 합해서 n항까지 합을 뺀 거면 n 플러스 1항만 남게 되는 건 당연한 거니까. 그리고 여기는 3분의 2. 자, 여기 보면 an 플러스 1 뺐잖아. 이 모양을 바로 그냥 an 플러스 1에서 an을 뺐구나 라고 보는 거고, 이제부터 잘 보세요. 우리가 실제 계산하게 되는 포인트는 이곳인 거야. 그럼 6분의 1 n제곱, 6분의 1 n제곱 지워질 거란 말이야. 6분의 1 n, 6분의 1 n도 지워질 거고 10도 지워질 거예요. 뺄 거니까. 그러면 남아있는 것만 계산할 건데 여기는 뭐가 남는 거냐면 선생님이 쓸게. 6분의 1에 대해서 너는 2n 플러스 1이 남을 거고 이 뒤는 마이너스, 자, 요놈에 해서 이건 지워진 거고 마이너스 6분의 1이 남아있으니까 결국 또 6분의 1 분배를 때리게 되면 지금 하는 것은 이 계산을 하고 있는 겁니다, 선생님이. 그러면 얘는 얼마? 6분의 2가 돼서 아, 3분의 1n이다. 즉, 이 가자리에 들어가는 것이 바로 무엇이냐면 3분의 1n 그놈만 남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계산하게 되면 그냥 그 3분의 1 기다려. 6분의 1 하고 마이너스 했고 뭐 좀 근데 좀 상황이 좀 재밌게 된 것 같은 느낌이네. 네, 3분의 1 n에다가 그 원래 마이너스 6분의 1이 되어서 얘를 빼게 되면은 플러스가 되고 마이너스 6분의 1. 어쨌든 아, 선생님 지금 혹시 이제 잠깐 딴 생각했어요. 잠깐 딴 생각 이제. 그리고 왜 3분의 1만 남았을까? 이제 그 생각을 잠깐 했는데 일단 저렇게 남았어요. <laughs> 네, 3분의 1이 남았습니다. 뒤에 마이너스 6분의 1하고 네, n 플러스 1 제곱에 플러스 6분의 1고 10 지워져. 오, 신기하게 신기하게 남았다. 근데 이렇게. 네. 아, 그냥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가자리에 들어가는 것은 얼마가 되는 거냐면 3분의 n이다. 이렇게 된 거야. 그리고 이제 어떤 거냐면 이걸 정리하게 되면 자, 여기 있는 요 놈을 그냥 뭐 곱하기 3하고 넘길 거 넘기고 해가지고 결국 어떤 식을 유도해냈다? 이런 식을 유도했다. 지금 이건 별거 아니야, 여러분들. 얘는 그냥 뭘 한 거냐면 결국 이제 이걸 계산을 이걸 해서 찾았고 정리해서 그냥 이렇게 됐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할 거 뭐냐면 아, 2an 플러스 an 플러스 1이 n이구나. 이 문제의 핵심은 얘예요. 자, 그래서 선생님 공간상 일단은 너는 너의 역할은 끝났어 이제. 왜냐면 너의 계산 끝난 거거든. 너 사라지세요. 사라진 거야 이제. 자, 그 다음에 이제 똥똥똥똥똥똥똥 이거는 어차피 여기 나와 있는 조건 그거 한번 다시 쓴 거야. 왜 썼을까? 이거에서 양변에 n에다 2를 대입하면 그럼 요 놈에다가 n에다 2를 대입할 거야. 그럼 여기에 2가 들어가고 여기에 2가 들어가고 2가 들어가고 2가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앞에 있는 놈은 a1 더하기 a2라고 만들어지게 되고 그 다음 여기는 3분의 2 a2가 되고 2는 플러스 6분의 4 마이너스 6분의 2 플러스 10 이렇게 나오게 되고, 자, 여러분 잘 봐. 3분의 2 a2를 넘기면 3분의 1 a2가 되고 우리는 a1이 얼마라는 거 이미 7이라는 거 알고 있어. 이따 넘길 거야. 자, 여기 있는 걸 계산하게 되면 얘는 넘어간 거고 6분의 4에서 6분의 2를 뺀 거니까 6분의 2가 돼서 너는 3분의 1이 될 거고 10 넘겼습니다. 플러스 얼마가 되는 거냐면 7이니까 넘기게 되면 얼마? 10에서 7 뺐다? 그럼 3이 될 거야. 그럼 양변에 이제 3 되는 거 맞아? 3분의 2. 네, 맞아요. 그러면 A2는 아, 혼자 그냥 쫄았어. 자, A2는 얼마다? 네, 10 일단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그러면 A2는 10 됐네요, 선생님. 곱하기 3 해서 그냥 했다고 생각하면 돼요. A2 10 됐어, 이제. 별거 없네? 그렇잖아. 여기까지 오니까 별거 없어. 그리고 너 또 사라져. 계산하는데 너 잠깐, 너도 사라지세요, 이쪽으로. 자, 이따가 이거 올리면 밑에 엄청 웃기게 생겼다. 자, 올리진 않을 거예요. 자, 이제 우리는 이거의 값을 구할 건데 사실 이 문제가 여기가 뭐 없는 상태에서 이게 나왔잖아? 그럼 어려운 문제. 사실 이 뒷과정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자, 일단 선생님이 답의 결론은 내려주고 그 다음에 여기 설명 한번 다시 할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가 그래도 얘가 이렇게 나와 있다라는 것은 사실은 이거가 왜 이렇게 되는지 우리 상관없잖아요. 이유가 뭐냐? 처음에 여기 구해놨거든. 그러면 A1은 7이고요, 선생님. A2는 10인 거 알았고요. 자, 내가 여기 있는 요 떼끼만 자, 땡겨서 볼 거야. 봐봐. 그럼 선생님 얘는 뭔데요? 시그마 K가 1항부터 5항까지 잘 봐야 돼. 왜 하필 2A 2K 마이너스 플러스 1, A 2K 플러스 2겠느냐? 딱 여기 있는 요 떼끼하고 얘랑 아주 깊은 관련성이 있다는 거죠. 여기 있는 N자리에 정확히 뭐냐? 2k 플러스 1 이것이 들어간 형태라는 거야. 봐봐. n자리에 2k 플러스 1, n자리에 2k 플러스 1 이런 모양 나오잖아. 그럼 우리는 여기 식 이 n자리에 요 n자리에 2k 플러스 1을 넣으면 2에 대해서 a 2k 플러스 1 플러스 a 2k 플러스 2라는 놈은 n 대신 2k 플러스 1을 넣은 거니까 2k 플러스 1로 나타내지더라. 그러면 결국 여기는 요만큼의 식은 그냥 2k 플러스 1이 되는 것이 이 문제의 핵심이야. 알겠지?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는 선생님 이거 왜 이렇게 된 거예요? 몰라도 돼, 이 문제에서는. 근데 그거 좀 이따 설명해 줄게. 자, 그럼 얘는 뭐냐면 이제 1 넣었다. 물론 이거 등차수열의 합으로 계산해도 되긴 하는데 그냥 이렇게 하셔도 돼요. 3, 5, 7, 9, 11 이렇게. 그러면 여기 계산하게 되면 그냥 뭐 이런 거죠. 너 14, 너 14, 7. 그러면 28에다가 7, 너 35. 그러면 17 더했다. 그래서 52. 그냥 바로 써버리면 돼요. 그냥 이렇게. 됐어? 그냥 답은 저거야. 답은. 그리고 밑에 있는 뭐 PQ 그건 여러분들 그냥 하세요. 자, 선생님은 이거 왜 이렇게 됐어요? 이거 할 거야. 근데 이거 왜 필요합니까? 그래서 앞에서 이런 과정들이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요 놈은 이렇게 나타내서 구할 수 있다라는 걸 설명하려고 한 거거든. 자, 그럼 선생님 여기서 이제 답은 그냥 얘라는 거 여러분들 써놓고 그냥 요 놈 계산하면 저렇게 된다. 그냥 끝. 답은 그래서 52예요. 자, 그럼 저기 있는 얘 1항부터 그러니까 이거지. A1, A2, A3부터 해가지고 12항까지에다가 1항부터 5항이잖아. A1, A2, A3, A4. 자, 어우, 미안해. 자, 쏘리합니다. A1, 그 다음에 여기다 여기 1 들었더니 A3, 5, 7, 그 다음 9, 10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자, A1, A2는 남겨둔 상태에서 잘 보면 선생님 그러면 A1, A2는 여기 빠졌고 3항, 3, 5, 7, 9 A 3항, 7항, 9항, 11인데 3, 5, 7, 9, 11은 두 개씩 있게 될 거고요. 그리고 진짜 설명 진짜 너무 못하니 막 하고 있는 생각이 그냥 이해해 주세요. 그냥 이거 막 숫자 막 건너뛰고 쇼를 하고 있다 지금 보니까. <laughs> A5, A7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1항부터 12항까지가 촘촘하게 다 있는 건데 1항, 2항 다 빼왔고 그 다음에 3, 5, 7, 9, 10, 11까지 가는 거니까 3, 5, 7, 9, 11만 꺼내오게 되면 남아있는 애들이 뭐냐면 A4, 6, 8, 10, 12 이렇게 되는 거라는 거야. 그러면 A1, A2에다가 여기 있는 놈들은 두 배에 대해서 시그마 K가 1항부터 5항까지 A의 2K 플러스 1 홀수번인 건데 3부터 시작하는 거니까 1을 넣어서 3이 되는 그 모양 플러스 얘는 바로 뭐냐? 시그마 4항부터니까 K가 1항부터 5항까지는 똑같은데 항이 5개니까 짝수항. 그러면 1을 넣었을 때 4를 만들 수 있는, 그래서 2k 플러스 2다. 1 들어가면 4번 만들어지고 2 들어가면 6번 만들어지고 그렇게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런 애가 만들어졌다. 그래서 여기서 이거 없이 여기로 갔잖아. 그럼 더 어려운 문제죠. 근데 선생님이 이 문제에서는 사실 이게 필요하지 않은 문제야. 왜? 이미 보여줬잖아. 이렇게 됐대. 그럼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모양이네? 아, 이 n자리에 2k 플러스 1이 들어간 거구나. 그냥 그런 문제였던 거죠. 오케이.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